믿음을 세워가는 새벽 묵상 이월 십일 네 손이 하나님의 손이다. 잠언 삼 장 이십칠 절로 삼십오 절 말씀. 네 손이 선을 베풀 힘이 있거든 마땅히 받을 자에게 베풀기를 아끼지 말며 네게 있거든 이웃에게 이르기를 갔다가 다시 오라 내일 주겠노라 하지 말며 네 이웃이 네 곁에서 평안히 살거든 그를 해하려고 꾀하지 말며 사람이 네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였거든 까닭없이 더불어 다투지 말며 포악한 자를 부러워하지 말며 그의 어떤 행위도 따르지 말라. 대저 패역한 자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 정직한 자에게는 그의 교통하심이 있으며 악인의 집에는 여호와의 저주가 있거니와 의인의 집에는 복이 있느니라. 진실로 그는 거만한 자를 비웃으시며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나니 지혜로운 자는 영광을 기업으로 받거니와 미련한 자의 영달함은 수치가 되느니라. 성프란치스코의 기도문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름받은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를 잘 보여줍니다. 주여 나를 평화의 도구로 써 주소서. 미움이 있는 곳에 사랑을, 다툼이 있는 곳에 용서를, 분열이 있는 곳에 하나됨을, 잘못이 있는 곳에 진리를, 의심이 있는 곳에 믿음을, 절망이 있는 곳에 희망을, 어둠이 있는 곳에 빛을, 슬픔이 있는 곳에 기쁨을 심게 하소서. 위로받기보다는 위로하며, 이해받기보다는 이해하며, 사랑받기보다는 사랑하게 하소서. 우리는 줌으로써 받고 용서함으로써 용서받으며 자기를 버림으로써 영원한 생명을 얻고자 합니다. 이 기도는 신앙인의 자리가 어디인지를 분명히 알려줍니다. 우리는 논쟁하고 다툼으로 잘 잘못을 가리는 정당성의 자리가 아니라 이해하고 화해함으로 평화를 일구어가는 사랑의 자리로 부름받았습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과 사랑의 절정인 십자가에 기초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에게 그 길을 따라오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은 시작부터 선명한 명령으로 시작합니다. 마땅히 받을 자에게 베풀라는 것입니다. 얼핏 보면 이 표현은 우리의 마음을 불편하게 합니다. 분명 누군가를 돕는 일은 선행이고 하지 않아도 별다른 문제가 되지 않을 것 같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마땅히라는 단어로 섬김과 선행이 당연함을 넘어 당위적 책임이 있음을 말해줍니다. 이 부분을 새 번역은 주저하지 말고 우리말 성경은 기꺼이라는 말로 번역함으로써 선행의 주도권이 나에게 있지 않음을 보여줍니다. 급기야 메시지 성경은 그에게는 네 손이 하나님의 손이다 라고 다소 과격한 번역을 합니다. 잠언의 말씀을 통해 내 시간, 내 노력, 내 힘과 재능, 내 열정이 어디에서 왔는지를 생각해 봅니다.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이 왜 허락해 주셨는지도 돌아봅니다. 내가 가지고 있다고 다 내 소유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도록 우리에게 잠시 맡기셨을 뿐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이미 빚진 자임을 전제합니다. 내 모습을 통해 주님이 드러나고 내 언행을 통해 주님이 증거되길 소망합니다. 내 손이 하나님의 손임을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오늘도 나를 통해, 우리를 통해 세상으로 나아가기 원하십니다. 오늘 내가 하나님의 손이 되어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오늘의 기도. 주님, 오늘도 먼저 받은 사랑의 빚진 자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의 말과 행동에서 하나님의 사랑이 드러나고 그것이 우리 삶의 유일한 만족과 기쁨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으로 주님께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